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화개살 진술 충미 중 술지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화개살 술지지를 갖고 있으면 자신의 세계를 구축하고 잔소리가 심하고 기술이나 예능이나 문학에 재능이 있습니다. 화개살 술지지가 중봉하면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못하고 고독하며 겉으로 협조하나 유시무종합니다. 화개살 술지지와 미지지를 보면 사업, 사법계나 사업에서 성공할 수 있으나 조실부모하거나 불측의 사고를 겪거나 뇌신경장애나 심장판막증이나 골수염을 조심해야 합니다. 화개살 술지지가 축지지를 보면 형제간 재산 다툼을 하거나 조실부모할 수 있으며 불측의 재난을 겪을 수 있고 뇌신경장애나 심장판막증이나 좌골신경통을 조심해야 합니다. 화개살 술지지가 진지지를 지지를 보면 토지 문제로 소송을 겪거나 무리한 처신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직주 이동이나 명예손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위장이나 방광질환을 조심해야 합니다. 화개살 술지지가 사지지를 보면 육친간 불화나 증오심에 공격하며 타인을 원망하고 문장가이나 성질이 고약할 수 있습니다. 화개살 술지지는 덕을 베풀며 상부상조해야 합니다. 그럼 최선의 선택으로 즐겁게 지내시고 지속적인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